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도 매매들 잘 하셨습니까? 간밤에 미 증시가 델타 변이 확산 우려, 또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경기 회복 둔화, 뭐 이런 우려감이 있어갖고 미국 시장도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도 어느 정도 하락 흐름으로 이어질 거라고 예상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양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좀 특징적인 것은 카카오 네이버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규제로 그런 소식이 있어갖고 하락을 했는데 사실 좀 규제가 돼야 돼요. 너무 문어발식으로 지금 뭐 확장만 하고 있고 또 고객들에게 뭐 큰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은 그런 뭐 큰 도움보다는 그냥 돈 벌기에 급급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규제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수소차 관련주에서도 오늘 상승 흐름을 이어갔고 현대차 관련 부품주들도 오늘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코프라라든가 뭐 동양피스톤, 뭐 에코플라스틱, 뭐 정창산업 뭐 등등 뭐 상승을 많이 했고, 특히 오늘 화학 철강주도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뭐 철강주는 계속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고, 지금 시장 종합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장 종합을 보시면은 하락 종목이 훨씬 많죠. 이런 날 또 종목 잘못 선택하면은 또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소외되는 종목을 가급적 하지 마시고 그날 흐름이라든가 또 업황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가, 항상 순환매가 도니까 순환매 들어오는 그런 업황 또 섹터에 좀 진입을 해서 단기적으로 매매하시고, 중장기로 하실 거면은 좀 바닥 쪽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프로그램 매물도 지금 좀 줄었는데 이게 한 1,000억 정도 좀 넘었었는데 지금 240억 정도로 확 줄었고, 여기서 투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이 거의 한 4천억 가까이 순매도하고 있었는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상당히 줄였죠. 물론 코스닥은 조금 늘었습니다. 뭐 이런 상태고, 금융투자도 그냥 눈치 보기 장세를 지금 그런 보기만 하고 있고, 내일 옵션 만기일에 요 금융투자 애들이 내일 뭐 물량이 나오든가 아니면 또 월요일쯤에 어떤 모습을 취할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은 지금 옵션 만기일 주간에도 계속적으로 지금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같이 따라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반대로 해야 됩니다. 외국인이 들어올 때 아니면은 금융투자 애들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올 때 하고, 개인들이 수급이 좋을 때는 가급적이면 보수적으로 매매하고 자기가 들고 있는 종목만 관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나스닥은 좀 하락을 하고 있고 신용잔고는 또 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좀 환율도 좀 상승하고 있고, 아무튼 잘 참고하시고 시간시간마다 꼭 체크하시면서 수급이 어느 쪽으로 쏠리고 있는지 잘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수 코스피 보시면은 오늘 갭하락하고 오전에 살짝 올렸다가 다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죠. 지금 21선 근처에 지금 여기 3158포인트 요 지점 까만 선이 있는데 중요하다 그랬죠. 물론 요 밑에 손절 라인도 물론 있지만은 아무튼 요 지점을 또 이탈하면은 주가 흐름이 상당히 안 좋아집니다. 아무튼 요 지점 내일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내일 또 밀릴 수도 있고, 또 미국 시장이 또 좋은 소식이 오면은 간밤에 또 양봉으로 지켜주려는지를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오전에 하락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꼭 올리죠. 올려놓고 그 다음에 한 10시 넘어서부터 또 다시 하락을 시키는데, 오늘은 반등다운 반등이 없었습니다. 코스피는 그나마 막판에 조금 올려놓은 모습이에요. 외국인들이 물량을 4천억 정도 매도하고 있다가 한 2천억 정도로 줄인 상태입니다. 코스닥은 조금 더 심하죠. 오늘 코스닥은 계속 하락만 하고 있었습니다. 반등다운 반등이 없고 계속 하락한 모습이고, 그리고 뭐 일봉상에 보더라도 하락이 좀 깊죠. 5일선 깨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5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5일선을 한번 이탈해주고 다시 반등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 5일선 쌍바닥 만들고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1032포인트 밑으로 내려가고 20선 깨고 내려가면은 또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일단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일단 여기 저점이 높아지면서 5일선 이탈, 근데 이게 짧게 이루어져야 돼요. 길게 이루어지면은 더 밑으로 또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5일선 타고 이렇게 가다가 5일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5일선 위로 다시 올라가고 21선 지지받는 게 제일 좋죠. 20선 지지받고 올라가면은 5일선 쌍바닥 만들고 또 올라갈 수 있는 뭐 그런 분위기를 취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1060포인트 전고점 있는 부분을 돌파를 하는지는 계속 지켜보고, 내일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내일 또 지나가면 다음 주에 추석도 전 주간이기 때문에 또 추석 전에 한 뭐 수요일이나 목요일까지는 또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을런지 한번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종목 한번 살펴보면은 오늘 지수는 내려도 삼성전자는 상승을 했습니다. 21선 지켜주고 221선도 지켜주고 요것도 5일선 타고 갔다가 5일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5일선 쌍 바닥 만들고 내일 상승하면은 쌍 바닥 만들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봉우리 만든 또 전고점을 돌파해줘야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겠죠. 아무튼 요거는 74,400원을 꼭 지켜줘야 됩니다. 물론 21선 이탈하면은 바로 두고 계신 분들은 일단 정리했다가 다시 올라올 때 기다리고 220선을 지금 오늘 잘 지켜준 모습입니다. 뭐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뭐 SK 하이닉스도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요것도 지금 이제 봉우리 다시 만들고 오늘 5일선으로 안착할 듯 말 듯 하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볼린저 밴드가 수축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수축하고 좀 지나서 벌어질 때 또 진입하면은 일단 올라가더라도 요거는 220선 밑에 있기 때문에 밑에서 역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도 61선이나 여기 파란 점선이나 220선 같이 모여있는 요 자리가 좀 강력한 또 저항 자리가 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올라오든가 아니면 여기 갭 있죠. 갭 있는 하단선 요 중간 정도까지 올라오고 다시 눌러줬다가 뭐 올라가면은 좋은 모습 보이면서 상승할 수 있겠지만은 요런 자리 맞고 그냥 쭉 빠지면은 좀 힘들어지죠. 아무튼 업황이 좀 안 좋지만은 어느 정도 악재는 좀 해소됐다고 봅니다. 이런 상태고요. 아, 이거를 좁게 했지. 이거를 안 펼쳤네요. 뭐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종목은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잠깐만요. 오늘 보광산업 오늘 이것도 아직 뭐 지금 아직 어떤 뭐 패턴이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상승하지만 일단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대선주는 뭐 요 밑에서 잡아서 계속 끌고 뭐 내년까지 버티면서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뭐 한 나오면은 수익 실현하고 다시 밑에서 또 잡아서 또 수익 실현하고 이러면 됩니다. 이런 거를 계속 들고 가면은 지지율이 많이 떨어진다든가 대선 관련주 종목들이 그러면은 또 상당히 깊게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선주는 어차피 극과 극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고, 오늘 유일하게 홍준표 관련주 종목 중에서 보광산업만 상승을 하고 나머지 종목은 전부 하락을 했습니다. 아무튼 뭐 수익 실현 또 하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골든퍼시픽 이것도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꼬리 길게 다고 오늘 도정이 나왔는데 내일도 뭐 여기 종가 위에서 아니면은 축을 이루는 요 종가 위로 다시 올라가는 뭐 이런 모습 보이면은 뭐 또 쫓아 들어가고 전고점을 또 한번 테스트하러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지금 패턴이 지금 우상향 방향이고 지금 왜 잘 안 눌러지지? 이런 식으로 지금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흐름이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뭐 단타 자리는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 18일짜리에서 매수 진입 들어갔다가 좀 수익 많이 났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텍은 오늘 일자 지금 상승 지금 변곡일인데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 내일 양봉 나오면 이것도 다시 진입해도 됩니다. 물론 어제 여기 화살표 떠서 양봉이 나오고 오늘 음봉 다시 또 전에 있던 21일차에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일 양봉 나오면은 또 단타 수익 나옵니다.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진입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프트센도 오늘 하락 뭐 2970원 여기를 꼭 돌파하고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탈을 했기 때문에 5일선도 지금 이탈한 자리고 조금 더 밀릴 수 있으니까 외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반등 자리 한번 나옵니다. 여기는 뭐 쉬었다 가는 봉이 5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쉬었다 가는 봉이 되고 좀 더 밀려서 21선 있는 근처에 내려오는 모습 보이면은 그때 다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 자리 한번 노려봐도 또 단타 수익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주전자도 오늘 수익 크게 나고 일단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꼬리가 길어지죠. 이렇게 꼬리가 길어지면 일단 꼬리가 반 이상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수익 실현했는데 어차피 오늘 수익 실현하려고 그랬습니다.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조금 눌러주고 5일선에서 반등을 주든가 5일선 깨면은 21선 자리 근처까지 이제 기다려든가 아니면은 하여튼 6만원 자리는 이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계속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좀 눌러주면은 다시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요 자리는 어느 정도 수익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요것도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S트래픽은 어제 종가에 들었는데 오늘 음봉이죠. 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음봉이면 그 다음날 양봉 나오면 들어가는데 음봉 나오면 필요가 없습니다. 요거 한 9일 정도 다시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고 요거는 손절했습니다. 뭐 손절도 뭐 발만 담궜기 때문에 크게 손실 난 게 아니죠. 일단 5일선 이탈하고 21선 근처나 요 근처에 오면은 그런 자리에서 양봉 나타나는 모습 보이면은 지금 여기를 좀 쌍봉 찍은 뭐 모습이긴 하지만은 반등을 한번 줄 것 같아요. 그런 자리에서 한번 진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 후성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내일 32일 차는 아니고 날짜는 좀 틀리는데 아무튼 내일 또 상승 변곡점에 있습니다. 상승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기대하고 요거는 한 번 더 들고 있습니다. 사실 요런 자리 지금 매도 자리이긴 한데 내일 또 변곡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상승할 수 있을런지 한번 지켜보고, 여기 거래량이 줄으면서 토끼가 나오려면은 내일은 뭐 이런 모습 한번 나오고 이제 한번 띄워주고 이렇게 나오고, 아니면은 음봉으로 여기를 훼손을 한다. 요 축을 이루는 종가를 훼손한다. 그러면은 뭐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거죠. 욕심 필 필요 없습니다. 요거는 이미 반은 뭐 수익 실현하고 반만 남겨놓고 있는 상태고 지금 계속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것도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죠. 아무튼 뭐 떨어지면은 여기 이탈하면은 일단 나왔다가 밑에서 다시 기다리는가, 전 고점 있는 부분까지 내려오든가, 아니면 좀 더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은 5일선 아니면 볼린저 밴드 요 사이에서 딱 반등을 탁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것도 계속 관찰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규로 지금 들어온 종목도 또 한 4종목 정도 됩니다. 4종목인가? 하나, 둘, 셋, 넷, 5종목이네요. 오늘 신규로 5종목 들어갔습니다. 오늘 둘, 넷, 6종목 팔고 5종목 들어왔네요. 일단 에코플라스틱은 오늘 코오롱 플라스틱하고 지금 같이 보고 있다가 코오롱 플라스틱은 일단 뭐 수익 실현 좀 하고 좀 놔둔 상태고, 요거는 일단 어제도 말씀드린 뭐 그 종목이고, 오늘 여기 이런 5260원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상한가 갈 가능성이 높았죠. 여기 굉장히 중요한 전체 보기를 하면은 중요한 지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전체 보기죠. 요 자리 굉장히 큰 논골대를 만들고 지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 자리 저 위에 5260원 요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고, 오랫동안 골대를 이제 만들고 쌍봉 만든 자리를 돌파했습니다. 이런 이제 밑에 박스권 자리, 큰 박스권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 흐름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코오롱 플라스틱도 물론 오늘 진입을 했지만은 요 종목도 같이 진입을 해서, 물론 현대차 부품 관련주로 해서 오늘 뭐 재료도 있고 해서 뭐 들어갔긴 했지만은 일단 수익이 많이 나고 상한가를 붙였죠. 13%. 그리고 켐트로스는 어제 우리들 라방에서 매매를 하려다가 매매를 잘 못했는데, 오늘 이런 종가 위에서 시작하고 또 신고가 위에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라 그랬죠. 오늘 들어가신 분들 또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아무튼 이것도 좀 좋은 흐름으로 보이고, 지금 또 캔들이 두 개 정도 갔기 때문에 내일 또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어요. 거래량 줄이고 뭐 그러면은 몸통 안에 뭐 신규로 못 들어오면 몸통 안에 들어오면은 들어갔다가 만약에 연속적으로 음봉 나오면은 뭐 털고 나왔다가 밑에서 다시 기다리면 기회 옵니다. 뭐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동양 피스톤은 아침 일찍 제일 먼저 잡은 겁니다. 항상 제일 먼저 뜨는 종목을 잡는데 라방 하다 보면은 그런 걸 좀 하다가 이렇게 집중을 하면은 이런 종목 잡는데, 이것도 신고가 돌파했죠. 신고가 돌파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다행히도 그냥 강하게 붙여갖고 분봉상에 보시면은 따라 붙지 못하게 그냥 바로 그냥 상승을 시켰어요. 보시죠. 그냥 상한가 가면 이렇게 가야 됩니다. 오전에 가고 그냥 따라 붙이고, 또 물량도 100만 주 넘게 있었기 때문에 쉽게 풀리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오후장까지 그냥 닫아버리고 풀리지 않았죠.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올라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좀 잡아갖고 다행히 상한가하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두 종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뭐 후성은 아까 설명드렸죠. 후성 아까 설명이고, 그리고 오늘 종가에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이것도 어제 종목 매매하려다 못했는데 오늘 화살표 떴기 때문에 오늘 수익 실현하고 종가에 다시 잡았습니다. 종가에 음봉일 때 잡았는데 양봉으로 장 막판에 양봉으로 좀 바뀌면서 뭐 수수료는 일단 뭐 건진 상태인데, 뭐 내일 일단 고점을 정고점 있는 부분을 갱신을 못했기 때문에 내일 바람개비 패턴으로 갈라는지 그런 모습을 갈라는지 거래량 줄이고 뭐 요게 뭐 이런 모습을 되려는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흐름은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검은 화살표 뜬 상태고, 검은 화살표에서 지금 4,320원, 4,310원 여기 보이죠? 전에 검은 화살표 나오면 기준선이 나온다 그랬죠. 요거는 요 화살표 뜨면서 기준선이 나온 거고, 아무튼 요 자리 내일 우위로 시작하면은 또 매매도 지금 왼쪽 매물을 소화하는 느낌이 딱 나죠. 아직 지금 볼린저 하단선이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아직 하단선이 올라오고, 내일 양봉으로 세면 하단선이 쭉 올라오겠죠. 양봉 세고 올라가면은 하단선도 상단선도 우로 벌어지면서 상단선 위로 올라가는지를 지켜보시고, 전고점 있는 부분, 요 부분을 돌파하는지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은 어제 매매를 하다 못했고 이제 꼬리 달리면서 오늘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보다가 오늘 종가에 들어갔습니다. 다음에 넥스턴 바이오도 어제 단타치고 나오고 오늘 또 8,220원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종가에 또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물론 장중에는 안 했습니다. 이것도 관심 종목에 넣어놨기 때문에 보고, 내일 또 시간차 또 상승 일자에 있기 때문에 내일 음봉 나오면 그 다음날 보시면 되고, 내일 양봉 나와서 꼬리 부분을 먹으러 올라가면은 또 좋은 흐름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N쪽에 있는 이런 부분을 일단 소화하고 지금 요 자리는 돌파해 놨는데 지금 아직 여기 있는 물량은 아직 지금 해소를 해야 되는데 내일 강하게 올라오면 이 물량 다 해소하고 전고점도 돌파할 수 있는 뭐 그런 모습 보이고, 안 그러면 음봉 나오면은 그것도 상승 일자의 음봉 나오면 그 다음날 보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8120원 요거를 이탈하면은 음봉 나와도 양봉으로 세워서 8220원 돌파할 때 들어가야 됩니다. 뭐 양봉 나왔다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화살표 뜨면은 어느 정도 거래량이 뭐 실리면 더 좋은 겁니다. 안 실려도 일단 이렇게 총총 걸으면서도 충분히 갈 수 있고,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어제 우리 또 찐팬분들에게 얘기한 DSR 말씀드렸죠. 양봉 생기면 바로 들어가고 시간차 들어와 있죠. 시간차 들어가기 때문에 물론 갭을 뜨면은 들어가지 말랬으니까 뭐 안 들어가시는 분도 뭐 있을 테고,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면은 철강 관련주 오늘 좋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뭐 그렇게 흐름 보이면 섹터가 주가가 상승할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거 매매시고 갭 뜨면 하지 말라 그랬죠. 가능한 한 만약에 뭐 빠르게 대응하신 분은 뭐 하면 되고, 들어가신 분은 뭐 또 수익 나셨다고. 아지텍 요것도 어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변곡일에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날 양봉 나오면 하라 했죠. 뭐 수익 충분히 났죠. 들어갔으면은. 그리고 뭐 10% 넘게 떴었는데 아무튼 꼬리 달리면은 일단 팔아줬다가 내일 또 다시 뭐 이런 모습 보이면은 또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위에 7780원 신고가 있는 요것도 굉장히 뭐 오랫동안 뭐 좀 있습니다. 요것도 오랫동안 저 신고가를 돌파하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지? 저기 있죠. 이게 몇 년도죠? 2000년도에 신고가를 좀 돌파 직전에 있습니다. 여기 돌파하면은 요 흐름은 더 좋아질 수 있고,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일단 여기서 물량 한번 좀 받아준 모습이고, 내일도 뭐 쉬어줄 수도 있고, 일단 물량을 지금 테스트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있으니까 좀 지켜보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종목이 있고, S트래픽은 뭐 음봉이 연속 나왔기 때문에 할 필요 없습니다. 화살표 뜨고 음봉이면 그 다음 날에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죠. 그러니까 진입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양봉 나올 걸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안 나왔기 때문에 손절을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절을 과감하게 이렇게 쳐야 됩니다. 자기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손절을 꼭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 화살표 밑을 후에 다시 양봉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텍 잘했기 때문에 일단 요것도 약 익절하고 일단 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세종공업 요것도 뭐 상승하다가 갭을 떴기 때문에 들어갈 필요 없다 그랬죠. 갭 뜨면 들어갈 필요 없고, 이제 음봉이니까 내일 하루 더 봐도 되죠. 상승 일자에 음봉이기 때문에 내일 양봉 나오면 매매되고 음봉 나오면 할 필요 없습니다. 5일선 이탈해버리기 때문에 음봉 나오면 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21선까지 한번 기다려줬다가 이런 자리에서 반등 나오든가 아니면은 뭐 내일 바로 반등 나올 수도 있고, 이것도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봉 나오면은 당일날 변곡일에 음봉 나오면 계속 말씀드리자면 음봉 나오면 다음날 양봉이 아니면은 들어갈 필요 없고 양봉 나오면 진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대구백화점도 말씀드렸죠. 몸통 안에 들어왔으니까 패턴 얘기했죠. 이렇게 양봉 크게 세우고 하락 잉태형 나오면 내일 양봉 나오면은 뭐 이런 정도까지 갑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 음봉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내일 양봉 나오면 양음양 패턴 뭐라 그랬어요? 4개의 캔디 만들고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LG 헬로비전도 오늘 상승하는 변곡일인데 오늘 음봉 나왔죠. 물론 들어갔어도 수익 났어요. 여기서 양봉 나오고 바로 시작하고 양봉 나오고 장 후반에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8190원 기준선이잖아요. 여기 위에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수익 충분히 3, 4% 이상 났습니다. 그러면 일단 음봉 나왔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종가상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8190원을 돌파하면은 또 단타 나옵니다. 이런 것도 뭐 이런 걸 뭐 기준으로 매매하면은 일단 종목 선택하는 것도 쉽고 매매하기도 사실 쉬워요. 하지만은 여러분 기본 원리, 차트 흐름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읽을 줄 알고 이런 걸 해야지 매매를 하는 게 어렵지 않은데, 전혀 기본 원리도 모르고 그냥 뭐 종목만 받고 이런 매매한 사람들은 전혀 매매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고, 제가 추석 때까지만 일단 여러분들 수익 좀 내라고 추석 때까지만 추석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추석 때까지만 저거는 이제 보여드리고 추석 이후에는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일단 두 종목 저런 거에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디네이처 오늘 음봉 나왔죠. 음봉 나왔기 때문에 내일 양봉 나오면은 바로 쫓아 들어가 되고, 요게 종가에 들어가는 뭐 그런 모습도 뭐 했는데 내일 보고 확인하려고 이제 연달아 지금 음봉이 3개 나왔기 때문에 흑삼병이죠. 아무튼 내일 이런 모습 보이면은 일단 요 전고점을 일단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여기 있죠. 여기 4,075원 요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은 뭐 쫓아 들어가야 되고, 내일 양봉생은 바로 쫓아 들어가고 꼬리 달리면 그냥 팔면 됩니다. 음봉 나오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연속 음봉 나오는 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롯데정밀화학, 오늘 화학 철강주 괜찮았죠. 이것도 지금 중복됐습니다. 중복됐기 때문에 내일 양봉 나올 확률이 높은데, 아무튼 내일 확인하고, 매물 오늘 좀 많이 올라와서 내일 확인하고, 중복된 자리에는 거의 양봉 나오는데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내일 확인하고 매매하시면 될 거예요. 이 두 종목 내일 관심 가지고 여러분들 수익들 또 양봉 나면 수익들 잘 챙겨 나오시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꼬리 달리고 꼬리가 몸통에 반 이상 내려가면 일단 파셔야지, 그거를 계속 지켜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가고 분봉상에서 핑크선이나 이런 거를 내려가면은 일단 팔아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돌파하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를 전혀 안 하시고 매매하시면은 안 좋아요. 아마 알루미늄은 계속 좀 올라가고 이제 고점에 왔죠. 갭 뜨고 이런 모양 잘 보셔라 했죠. 갭 뜨고 그다음 갭 뜨고 이렇게 음봉으로 나타나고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거의 꼭지입니다. 꼭지. 그 다음에 내일 음봉 나오고 여기 종가를 훼손하면은 일단 털어야 됩니다. 물론 뭐 이런 자리 잡아서 뭐 계속 뭐 들고 와도 뭐 흔들릴 필요 없이 들고 와도 되지만은 그때 수익 실현 한번 하고 5일선까지 내려오는 모습 보이면은 이런 자리에서 다시 진입하고 여기 27,000원 중요한 선 자리도 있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흘리지 말고 뭐 계속 들고 와도 되지만은 그래도 항상 중기적이든 단기적이든 간에 어느 정도 수익 나오면 수익 실현하고 다시 밑에서 또 사면은 다시 그 전고점을 돌파하든가 쌍봉을 만들든가 확인하고 다시 뭐 홀딩 하든가 팔든가 해야 됩니다. 이 수익이 계속 음봉으로 떨어지는데 이런 자리에서 또 가겠지 하고 할 필요가 없어요. 내려오면은 다시 사면 되는 거니까. 다시 사는 그런 것도 몸소 길들여야 됩니다. 자신한테. 아무튼 뭐 이렇게 매매를 했고, 여러분도 오늘 매매 잘 하시고 우리 찐팬분들 뭐 종목 잘 들어가셔서 수익된 분들 축하드리고, 내일은 또 한 주 또 마지막 때는 금요일에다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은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오전에는 뭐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르지만은 미 증시에 따라서 오전에 어떤 모습을 보이지만 오후에는 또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내일은 좀 보수적으로 보시고 다음 주 또 추석 대기 전 주간이기 때문에 내일 한 월요일이나 수요일까지 정도는 조금 흐름이 좀 좋아졌다가 목요일쯤이나 금요일 날 현금 확보하기 위해서 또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는 또 다음 주대로 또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또 매매하신 분들 매매하느라고 고생하셨고 또 제 영상 봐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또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찐팬들 분들 내일 또 라방 있으니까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